최근 구찌 씨이오 마르코 비자리가 일본의 한 방송에 출연해 한국과 관련된 도를 넘는 발언을 한 일본인 앵커를 반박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본인 앵커는 구찌가 태극 문양을 넣은 가방을 만든 것을 언급하며
한국은 세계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나라고 일본보다 가난한 나라.
라며 태극기 대신 욱일기 문양을 사용해보는 것이 어떻겠냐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발언은 한국을 깎아내리려는 의도가 담겨 있었죠. 이에 마르코 비자리는 그 자리에서
구찌 제품에 욱일기가 들어가는 일은 절대 없을 것.
이라며 비웃었고 이어서 욱일기가
태평양 전쟁 때 일본이 아시아 각국을 침략할 때 사용한 군기로 제국주의와 군국주의를 상징하는 깃발.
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구찌가 그런 문양을 사용할 일은 없으며 이는 고객에 대한 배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발언에 일본인 앵커는 반발하며
욱일기는 제국주의를 상징하지 않는다. 일본에서 전통적으로 사용되던 깃발이며 한국인들만 그렇게 주장하는 것.
이라는 주장을 폈습니다. 이에 마르코 비자리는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과거 제국주의에 고통받았던 사람들이 아직도 치유받지 못하고 있다. 비신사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과 대화하고 싶지 않다.
는 말을 남기고 방송을 떠나버렸습니다. 그의 발언은 일본 앵커의 도를 넘는 발언을 정면으로 반박한 것이었고 이 내용은 빠르게 퍼져나가 전 세계 네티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일본의 한국에 대한 질투심을 드러내는 또 다른 사례로 여겨졌습니다. 일본 사회에서는 한국이 해외에서 주목받는 것을 불편해하며 그 인기를 깎아내리려는 시도가 빈번히 이루어졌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에서 흥행하자 일본 측에서는 이를 표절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으며 이번에도 태극 문양이 주목받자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해당 방송의 영상은 비공개로 전환되었지만 그 내용이 글로 다시 올라오며 해외 커뮤니티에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일본의 침략을 경험한 여러 나라의 네티즌들은 물론 일본과 직접 관련이 없는 이들도 이번 사건에 대해 분노를 표했습니다.
일본의 이미지가 깨지고 있다.
는 비판이 이어졌고
예의 바른 척하지만 속마음은 다르다.
며 일본의 이중적인 태도에 대해 실망감을 드러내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한국의 태극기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특히 구찌를 비롯해 에르메스, 슈프림 등 여러 글로벌 브랜드들이 태극기를 활용한 제품을 출시하며 전 세계적으로 태극기의 상징성과 아름다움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 내에서는 최근 태극기가 일부 집회에서 사용되며 특정 정치적 이미지로 인식될까 사용을 꺼리는 경향이 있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많은 이들이
태극기는 우리의 역사적 상징으로 외국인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더 많이 사랑해야 한다.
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이 널리 퍼지며 일본 내 일부 네티즌들은 한국을 비난했지만 반대로
자국이 욱일기를 옹호하는 것은 과거에 대한 반성이 부족하다.
며 일본 내의 태도를 비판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외국인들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고 태극기의 가치를 더욱 높게 평가하게 되었으며 이번 사건은 글로벌 사회에서 한국과 일본 간의 갈등과 그 배경에 대한 논의로 이어졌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에이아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삼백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산업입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놀랍게도 사람이 실제 촬영한 영상이 아닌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영상이라는 것인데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 완화와 혁신 촉진을 내세우며 에이아이 산업 개발을 저해하는 규제들을 철폐하겠다고 밝혔었죠. 실제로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 투자액이 이백팔십팔조 원이라 밝혔고, 실제로 현재 미국은 에이아이 산업에 백이십조를 쏟아부어 전 세계 투자액의 육십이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에이아이 산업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 말하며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육칠사 육일공육 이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육칠사 육일공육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공일공 이육칠사 육일공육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